자, 일단은 2025년 4월 29일 오후 4시 28분에 예, 방송을 켰는데요. 예, 일단은 20 플러스는 먼저 이제 버튼을 눌러서 그런가 됐고요. 그 다음에 25 울트라, 지금 여기 25 울트라, 저게 20 플러스인데 좀 많이 오류가 났었어요. 아까 25 울트라에서. 예. 자, 4시 29분, 4시 29분 맞죠? 예. 일단은 제가 여기서 알아볼 거는 과연 이 20 플러스 그리고 여기 25 울트라가 제대로 됐는지, 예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는구나, 이게. 오. 이게 되게 어둡게 나오구나, 이거. 근데 왜 굳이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. 근데 보면은 실시간은 안 뜹니다. 이게 하나밖에 안 떠요, 지금 이게. 실시간 하나밖에 안 뜨는데, 그 다음에 여기선 두 개가 뜨거든요. 이렇게 두 개가 뜨는데, 예, 각각 다르죠. 요게 20 플러스, 요게 25 울트라예요. 요게 20 플러스 25 울트라. 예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치지직으로 넘어가 볼게요. 치지직으로. 예. 치지직은 하나밖에 안 뜨네, 여기. 예. 하나밖에 안 떠. 예, 치지직은 하나밖에 안 뜨고요. 그 23, 25 울트라만 뜨고, 예, 나머지 20 플러스는 안 뜨네요. 예. 일단 하나밖에 안 뜨고, 이제 트위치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네요. 여기도 25 울트라밖에 안 뜨네. 예, 여기도 25 울트라밖에 안 뜨네요, 지금. 여기도 25 울트라밖에 안 뜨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20 플러스는 아마도 이게 중간에 꺼진 것 같아요, 보니까.
결국에는 두 개 동시에 하면은, 오류가 난다. 예. 뭐, 방송은 한 개밖에 되지 않는다. 예. 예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, 예, 유튜브 한번 보겠습니다. 유튜브. 그 유튜브는 아직도 두 개로 뜨네요. 그래, 아직까지는. 예, 유튜브는 아직까지 두 개 뜨네요. 예. 유튜브는 그냥 두 개 뜨나 보다, 이게. 25 울트라. 동시에 뜨긴 하네, 그래도. 이게 왜 이렇게 어둡게 해놨을까? 일단 테스트 끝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네, 끝나도록 할게요. 지금 시간 8분 34초를 지났고요. 예. 예, 안녕.